12구 이태원 참사 3주기를 맞아서 안전한 사회의 기틀을 다시 다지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태원 참사를 생각할 때마다 혐오의 정서를 조장했던 자들을 함께 떠올리게 됩니다. 토끼 머리띠를 한 남성이 사람들을 일부러 밀었다라는 근거 없는 의혹이 제기되었고, 또 놀러 갔다가 사망했지 않느냐라면서 희생자와 생존자들을 되려 비난하는 악담도 나왔습니다. 그렇게 온 국민을 서로 싸우게 만든 혐오의 감정은 윤석열 정권의 무능과 무책임을 덮는데 매우 효과적으로 일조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혐오 발언을 일삼는 국민의힘의 행태도 저는 이것과 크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에이펙 정상회의를 앞두고 잠깐이라도 정쟁을 멈추자라고 제안을 했던 정청래 당대표의 발언. 이것을 친목 강요이니 정치적 물타기니 억지를 쓰면서 더 거칠게 비난을 하더군요. 네, 좋습니다. 할 말은 해야겠죠. 그런데 그 할 말이라는 것이 고작 다른 국가 국민에 대한 이 혐오 정서를 표출하는 것입니까? 어제 하루 국민의힘 동정을 전한 보도를 살펴보면 전부 혐중입니다. 요즘 혐중에 꽂힌 바이든 날리면의 김은혜 원내 정책수석은 마약 밀반입이 증가한 것이 중국인 무비자 입국 허용 때문이다 라면서 출처 불명의 헛소리를 발설했고, 또 어제 국정감사에서 조정훈 의원과 서지영 의원이 서울대를 향해서 시진핑 자료실 폐쇄를 강요했습니다. 명동의 혐중 시위가 경주 AP로 향한다는 소식까지 나오면서 국민적 걱정과 불안이 높아지는데 거대 야당이 혐오를 부추기고 있으니 이런 나라망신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기승전중 모든 문제의 근원을 중국 탓으로 돌리는 행태, 제가 보기엔 그냥 무식해 보입니다. 통합하고 연대하면서 더 나은 세상으로 함께 나아가는 것이 정치의 본령일 텐데 국민의힘은 그 기본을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 국제사회는 관계 그 자체가 득이 되고 실이 되는 전쟁터인데 국민의힘은 혐오의 언어를 날을 세우고 있으니 국익에 해만 끼칠 뿐 아니겠습니까? 무엇이 국민과 국익에 도움이 되는 길인가? 국민의힘 스스로 성찰하고 자중해야 될 때입니다. 국민의힘이 쏘아올린 혐오의 화살이 언젠가 반드시 국민의힘으로 되돌아갈 것이란 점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이참에 혐오 현수막에 대해서도 한 말씀 드려야 되겠습니다. 거리마다 극우 혐중으로 점철된 현수막으로 도배가 되어 있는데요. 우리 당의 이해식 의원님께서 혐오 현수막에 대한 국민 여론조사를 의뢰하신 결과 전체 응답자의 79.4%가 이런 현수막을 보면서 불편함을 느꼈다라고 응답을 했다고 합니다. 박주민 의원은 서울시 조례에 따라서 이런 현수막을 뗄 수 있다라면서 혐오 현수막을 제보받아 각 구청에 철거를 촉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현수막이 대체 왜 방치되고 있는가? 그 원인을 짐작할 실마리가 잡힌 것 같습니다. 박주민 의원에 따르면 혐오 현수막을 붙이는 정당의 대표가 알고 보니 오세훈 서울시장의 후원 조직 출신이었다라고 폭로를 했는데요. 모종의 정치적 이득을 얻기 위해서 혐오와 차별의 언어로 거리를 더럽히는 일은 반드시 척결돼야 되겠습니다. 지난 2021년 인권위에서 혐오 현수막이 위헌이고 위법이다라고 판단한 만큼 인권위부터 나서서 가이드라인을 세워주실 것을 촉구드립니다. 이상입니다.